비서가 다급하게 회장실로 들어오는데
회장님, 드디어 찾았습니다. 18년 동안 행방불명이었던 아드님을 찾았어요.
정말인가? 정말 우리 아들이 맞나?
네, 정말이에요. 그리고 오늘이 아드님 결혼식 날이라고 합니다.
세상에 이런 기막힌 우연이. 당장 가자.
회장과 비서는 한 걸음에 결혼식장에 도착하고 회장은 지금의 신분을 감추고 아들을 만나려 하는데
회장님, 솔직히 이해가 안 됩니다. 지금 회장님은 대한민국 10대 재벌 중 한 분이신데 왜 하필 이런 남루한 차림으로 아드님을 만나려 하시는 거죠?
장비서, 자네는 모르겠지만 말이야. 나는 벌써 18년 가까이 아들과 떨어져 살았어. 그래서 나는 이 아이의 진짜 마음을 확인해보고 싶은 거야.
결혼식장 앞에서 아들의 예비 신부는 하객들을 맞이하고
아주머니, 혹시 뭘 찾고 계세요?
아가씨, 전 아들을 찾으러 왔어요.
여기서요? 여기 아드님이 계신가요?
제 아들 이름이 김정환이에요. 여기 주소도 맞고요.
네, 김정환이라고요? 우리 신랑이랑 이름이 같은데요? 이상하네요, 아주머니. 잠깐 기다려보세요. 여보, 여보, 빨리 좀 와봐요. 아주머니, 우리 신랑이 금방 나올 텐데 분명히 오해가 있을 거예요.
얼마 후 어머니는 18년 동안 보지 못했던 아들을 마주하게 되고
여보, 무슨 일이야? 손님들이 다 기다리고 있어.
정환아, 나야, 네 엄마야. 엄마 기억하니?
어머니, 정말 우리 어머니세요? 18년 동안 연락 한 번 없었잖아요. 갑자기 어떻게 나타나신 거예요?
여보, 분명히 고아라고 했잖아요. 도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여보, 진정해. 내가 다 설명할게. 내가 어렸을 때 어머니가 어느 날 갑자기 집을 나가셨어. 그 후로 쭉 연락이 없었어.
정환아, 엄마가 그땐 정말 어쩔 수 없었어. 사업은 다 망했고 빚만 잔뜩 생겼었거든. 지금은 나를 써주는 곳도 없고 고향집도 오래돼서 살 수가 없더구나. 얼마 전에 마을 사람들한테 들었는데 네가 오늘 결혼한다고 해서 먼 길을 달려 겨우 여기까지 온 거야. 정환아, 엄마가 염치 없는 거 알지만 너희와 함께 살 순 없을까?
집 나가시고 18년 동안 연락 한 번 없다가 오늘 갑자기 나타나서 저희와 함께 살겠다고요? 절대 안 돼요.
18년 동안 연락 없던 어머니가 결혼식 날 찾아와 같이 살자는 부탁에 아들은 혼란스럽고
정환아, 미안하다. 너희가 불편하다면 엄마는 그럼 갈게.
어머님, 어머님. 잠깐만 기다리세요.
아가씨, 저를 어머님이라고 불렀어요. 이렇게 남루한 시골 엄마라도 괜찮아요?
어머님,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정환 씨와 결혼했지만 저는 어머님의 며느리예요. 어머님을 모시는 건 당연한 일이에요. 어머님, 이건 오늘 받은 축의금이에요. 가져가세요. 그리고 앞으로 저와 정환 씨가 어머님을 모실게요.
아가씨는 정말 착한 사람이에요.
어머니, 제가 정신이 나갔었나 봐요. 아내 말이 맞아요. 앞으로 저희 둘이 어머니를 모실게요.
회장님.
장비서, 왜 여기까지 왔어?
회장님이요? 어머니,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어머님 이야기는 나중에 하고 곧 연회가 시작될 거예요. 어서 들어가서 함께 식사해요.
18년 만에 만난 어머니와 아들 그리고 며느리 세 사람의 행복한 앞날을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